안녕하세요. 호연컴퍼니 안희재 과장입니다. 오늘 같이 둘러보실 현장은 부산 연제구에 위치한 거제월드메르디앙 아파트 34평 현장이고요. 이 집에서는 우리 고객님 내외분과 아드님, 따님 이렇게 총 4분이 함께 지내실 집입니다. 전체적인 집 분위기가 화이트와 우드 색감이 조화롭게 녹아들어서 굉장히 휴식하기 좋은 편안한 무드를 연출을 하고 있고요. 집의 조금은 독특한 구조 덕분에 그렇게 단조롭지만은 않은 집이 탄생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둘러보실까요? 네, 먼저 현관인데요. 현관은 여타 30평대 집에 비해서 굉장히 넓은 구조를 갖고 있어요. 지금 제 뒤쪽으로 보이는 신발장 맞은편에도 신발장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 들어가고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이 나와서 이제 집에 들어올 때부터 시선이 가는 부분에 약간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펜던트 조명과 오브제를 DP할 수 있는 공간과 함께 벤치도 같이 마련을 해봤습니다. 이 집의 전체적인 무드가 이 현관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신발장 문짝은 한솔의 메종 라이트 오크라는 색상이고요. 거기에 똑같이 맞춰서 메종 라이트 오크 필름을 주문해서 벤치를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벤치 뒤쪽으로 보이는 이쪽 벽체가 가벽인 거를 이용을 해서 밖에서 누가 들어오는지 보일 수 있도록 조그만한 창을 뚫어 드렸어요. 디자인적인 포인트도 되면서 굉장히 시원시원한 느낌까지 같이 만들어줄 수 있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중문을 통과해서 몇 발자국만 들어오면 굉장히 넓은 거실이 펼쳐져 있는데요. 내일이 입주시다 보니까 모든 기물들이 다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의 우드 포인트 식탁도 비치를 해 놓으셨는데 전체적인 무드에 굉장히 잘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소파도 보시면 굉장히 밝은 웜 톤의 화이트 소파가 들어와 있는데 저희가 시공해 놓은 발렌블랑 필름 벽체와도 굉장히 잘 어우러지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천장을 보시면 실링 팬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에어라트론의 light wood ceiling fan을 전체적인 우드 톤에 맞춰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아드님 방인데요. 저희가 스텝 도어의 깊이를 70mm 정도로 얕게 시공을 해놨어요. 일반적으로 스텝 도어는 깊이가 깊을수록 좀 선호도가 높은 편인데 조금 얕게 시공한 이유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헤더가 철거가 안 되는 집이에요. 헤더가 철거가 안 될 때는 옆에 있는 콘크리트 벽체에서 돌출이 되는 시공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공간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레버가 걸리지 않을 정도만큼의 폭을 빼서 시공을 한 겁니다.
이어서 주방인데요. 지금 옆에 보시면 이런 가벽이 세워져 있는데, 사실 이 집이 우리 고객님들께서 원래 살고 계시던 집을 이제 리모델링을 한 건데요. 기존에 여기가 막혀 있을 때보다 뚫림으로 인해서 훨씬 동선이 편해지는 효과도 있고요. 주방이 좀 덜 답답해 보이는 효과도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고객님이 이 벽을 확인하시고 굉장히 만족해 하셨어요. 지금 여기 밑에 주로 여기 꽉티슈를 놓고 쓰신다고 해서 그 꽉티슈의 높이만큼을 저희가 조금 더 올려서 선반이 시작되게 수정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큰 테이블이 준비가 되어 있지만 가족 구성원분들이 각각 이렇게 식사를 간단간단하게 하실 때는 여기 테이블을 이용을 하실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칸스톤 상판을 제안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밥그릇이나 식기 같은 딱딱한 물건들이 스쳤을 때 스크래치가 나기 굉장히 쉽거든요. 이런 칸스톤이나 세라믹 상판은 표면 강도가 좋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렸는데 다행히 이렇게 칸스톤을 선택을 해주셨어요. 여기 다리 공간 쪽을 보시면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서비스로 헤펠레 룩스 조명을 포인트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쪽 키 큰 장 라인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던 공간인데요. 주방을 확장을 하면서 길어진 이 냉장고 장 라인을 전체적으로 문짝처럼 보이게 가구를 설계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떤 부분은 문이 열리고 어떤 부분은 문이 안 열리는 멍판인데요. 여기는 기존에 철거할 수 없는 날개벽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 벽을 보시면 지금 분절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는 사실 두꺼비집이 숨어 있어요. 두꺼비집 커버가 벽에 덩그러니 붙어 있는 것보다는 어차피 잘 열어보시지 않을 공간이라서 이런 식으로 히든 도어를 만들어서 가려주시면은 훨씬 좀 깔끔한 그런 현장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보조 주방인데요. 소형 가전들을 충분히 올려놓고 쓰실 수 있도록 콘센트도 넉넉하게 마련을 해드렸고, 밑에는 서랍과 여다지장을 동시에 구성을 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가구 설계를 도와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은 저희가 항상 하던 식으로 조명은 최소한의 조도를 위해서 COB 조명을 벽 쪽으로 쳐주도록 설계를 해봤고요. 보시면 붙박이장이 굉장히 길게 이제 들어가 있는데 조금 특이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은 가구 도어를 대부분 푸시 철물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아무래도 사모님께서 싫어하시다 보니까 원볼 손잡이를 시공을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서 있는 이 자리가 루버 셔터라고 하는 자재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요. 루버 셔터라는 자재 자체가 굉장히 고가의 고급스러운 자재인 거는 맞지만 새롭게 탄생할 이 집에는 좀 어울리지 않는 자재여서 철거를 하고 새롭게 저희가 가벽과 간살 중문으로 공간 분리를 해드렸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이 중문을 열어놓고 통풍이 이렇게 되도록 이제 생활을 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 가벽 자체가 이 간살 중문처럼 보이도록 그렇게 설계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폭이 굉장히 잘 맞아 떨어져서 그런지 중문을 활짝 열어놨을 때도 그냥 이쪽 벽이 맨 벽같이 보이지 않고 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요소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벽은 좀 전에 보신 가벽의 뒤편인데요. 여기에 사장님의 책상이 들어갈 자리고 이쪽으로는 책장이 들어갈 자리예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의 요청으로 이 벽지 안쪽에 자석 시트라고 하는 걸 저희가 시공을 해놨거든요. 메모지나 사진 같은 것들을 자석으로 붙이실 수 있게끔 이 벽지 안쪽에 자석 시트가 숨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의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인데요. 원래는 디자인 도면을 만들었을 땐 화장대를 지금 붙박이장이 있는 쪽으로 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원래 기존에 사용하시던 화장대가 이쪽이다 보니까 사모님께서도 여기에 다시 화장대가 위치하는 게 더 좋으셨나 봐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시안을 변경을 하게 됐는데 굉장히 깔끔한 우드 포인트 화장대랑 반대편에는 충분한 붙박이 수납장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효율적인 공간이 된 것 같고요. 화장품 같은 것들을 상판에다 올리지 않고 오픈장에다가 정리하실 수 있도록 설계를 해드렸고요.
근데 저 뒤로 보면 짜투리 공간이 있던데 짜투리 공간은 뭐예요?
지금 사실 저쪽이 이 평형대에서 굉장히 애매한 부분인데, 원래 이 안방 욕실에서 샤시 문을 하나 통과하면 약간 창고 공간 같이 이 뒤쪽에 공간이 이제 더 있는데, 욕실이다 보니까 습해서 뭔가 창고로 사용하기도 좀 그렇고 별다른 용도가 없어서 욕실 쪽에서는 벽으로 막아버리고 캐리어나 접이식 테이블을 이제 수납을 하실 건데, 그렇게 자주 꺼내시지 않는 큰 물건들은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이 나와서 선반도 두 개를 비치를 해드렸고요. 욕실에서도 좀 애매하게 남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한 방에 해결이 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에 들어간 간접 조명은 3500K 전주백색이고요. 이 욕실에 들어간 간접 조명은 4000K 주백색이에요. 공용 욕실과 안방 욕실을 똑같은 타일을 선택해서 시공을 했는데도 조명의 색 온도 차이로 인해서 이 정도의 무드 차이가 날 수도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 뒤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을 벽으로 이렇게 막아버리고 여기는 이제 샤워 용품들을 올려서 쓰실 수 있도록 젠다이 선반식으로 구성을 해드렸고요. 여기 공간이 더 있다고 해서 좋을 게 없었는데 저쪽에서는 창고 공간으로 쓸 수 있고 욕실에서는 훨씬 한결 깔끔하게 마감이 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현장을 한번 같이 둘러보셨는데요. 기존에 사시던 집이 새롭게 탈바꿈하는 과정을 철거된 현장을 보면서 조금 싱숭생숭한 기분도 많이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새롭게 완성된 집을 보시면서 행복해 하시는 걸 보고 다시 한번 또 보람을 느끼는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행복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